변액보험의 자산운용 첫 번째 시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계정의 필요성인데요. 이 부분은 자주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세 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 시험 문제에서는 다음 중 특별계정의 필요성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틀리는 것은, 또는 특별계정의 필요성이 아닌 것은 해서 엉뚱한 것 집어넣고 골라봐라, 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자산운용 실적에 따라서 투자 위험을 부담하는 사람이 다르죠. 우리 일반 계정에서 운영하는 건 투자 위험을 누가 부담해요? 회사가 부담하잖아요. 근데 특별계정에서 운영하면 투자 위험을 누가 부담해요? 계약자가 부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누어서 운영을 해야 된다, 이런 개념입니다. 특별계정은 계약자가 부담하고요. 일반 계정은 회사가 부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나누어서 운영하는 것이 공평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개념이고, 두 번째, 자산운용의 평가 방법이 다르죠. 일반 계정은 어떻게 평가해요? 우리가 결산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하고요. 평가는 우리 매월 하잖아요. 매월 평가할 때 일반 계정은 대부분 금리로 운영하기 때문에 원가 평가를 주로 하거든요. 그런데 특별계정 같은 경우는 원가로 평가할 수가 없고요. 매일매일 장 끝날 때마다 시장 가격, 시가로 평가하기 때문에 이게 매월 원가로 평가하느냐 아니면 매일 시가로 평가하느냐 차이가 있으니까 요거를 따로 운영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특별계정은 매일매일 시가 평가하고요. 일반 계정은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평가하기 때문에 평가는 매월, 결산은 매년 하게 되는데, 시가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시가 평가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원가 평가, 장부가 평가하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 자산운용의 목적이 다르죠. 우리 특별계정 같은 경우는 수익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일반 계정 같은 경우는 안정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목적이 다른 걸 같이 운영할 수 없다. 그래서 나누어서 운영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보면 자산운용 규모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라는 질문이 나와요. 그래서 1번 평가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2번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3번 운용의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운용 규모가 다른 것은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액보험의 현금 흐름인데요. 계약자가 맨 처음에 보험료를 내겠죠. 그러면 납입보험료를 냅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제 보험료를 어떻게 계산하냐면 필기하기 어려우니까 영어로 보험료를 프리미엄이라고 하거든요. P라고 써볼게요. 자, 우리가 만약에 영업보험료를 냈다. 영업보험료라는 게 고객이 내는 우리가 판 보험료를 얘기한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게 돼요. 첫 번째는 순보험료.
이 순보험료라는 게 뭐냐면 보험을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한 순수한 보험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사고가 났을 때 사고의 보상을 하기 위한 보험료, 이걸 저희가 위험보험료라고 하고요. 두 번째, 나중에 환급을 해주기 위해서 환급금 마련을 하기 위한 보험료, 저축보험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순보험료에 플러스 뭐가 들어가냐면 부가보험료라고 해서 사업비가 들어가거든요. 부가보험료. 부가보험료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신계약비. 이 신계약비라는 게 뭐냐면 신계약을 하기 위해서 계약을 맨 처음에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 필요한 돈이에요. 우선 계리사를 고용해야 되고요. 계리사가 여러 가지 보험료율을 계리해서 상품을 만든 다음에 금융위원회에 가서 허가를 받아오면 이거 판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청약서도 만들어야 되고 약관도 만들어야 되고 상품 안내장도 만들어야 되고 광고도 해야 되고, 제일 많이 들어가는 신계약비는 그거 판매하신 우리 설계사, 대리점, 중개사분들한테 수당 수수료 지급하잖아요. 신계약비가 이제 비용 중에서는 가장 많이 들어가는 돈이고요. 두 번째, 유지비라는 게 있어요. 유지비. 유지비는 이제 왜 어떤 돈이냐면 이 보험 계약하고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들이 있죠. 예를 들면 임직원들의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부동산에 관련된 임차비라든지 부동산 구입비라든지 건물 유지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 이런 계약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시스템 쓰잖아요. 그리고 컴퓨터에 입력하면 보험료 나오고 막 서로 보내고 이런 이 시스템 구축 운영 비용이 또 굉장히 많이 들고요. 교육을 하면 강사료가 들어갈 거고, 이런 다양한 직접적인 비용은 아니더라도 보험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을 유지비라고 하고요. 세 번째가 수금비라는 게 있죠. 보험을 판매하고 나면 자동이체를 하든 뭐 지로를 하든 본인이 직접 납부를 하든 수금과 관련돼서 필요한 비용들, 요거를 합쳐서 이제 보험료를 산출합니다. 그런데 요 이름을 최근에 이제 바꾸었죠. 어떻게 바꿨냐면 순보험료는 동일하지만 우리 신계약비에 해당되는 거를 이름을 계약 체결 비용으로 바꿨어요. 계약 체결 비용. 여기 보면 계약 체결 비용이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계약 유지 비용을 두 개로 나눴어요. 하나는 납입 중에 필요한 유지 비용과 하나는 납입 후에 필요한 유지 비용 두 개로 나눴고요. 세 번째 수금 비용은 이름을 기타 비용으로 바꿨어요. 그럼 여러분이 뭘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보험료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보험회사가 취할 수 있는 돈이 뭔가를 생각해 보시면 부가보험료는요, 이게 사업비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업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을 우리가 보험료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보험료가 들어오면 원래는 이 부가보험료를 다 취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납입 중 유지비와 납입 후 유지비로 나누면서 납입 후 유지비는 우리가 갖고 오지 못하고 남겨놔야 되는 거죠. 그럼 보험료가 제일 처음에 들어오면 우리 부가보험료 중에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비용, 그리고 기타 비용을 먼저 이제 취하고요. 나머지는 넘겨놓는 거예요. 특별계정으로.
특별계정으로 넘어가는 게 뭐냐면 순보험료하고 납입 후 유지비용이 특별계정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한 달 동안 만약에 보험료를 한 달에 한 번씩 낸다고 치면 한 달 동안 이제 계약 기간이 다 끝났어요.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면 뭘 갖고 올 수 있냐면 첫 번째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올 수 있고요. 두 번째 위험보험료 갖고 올 수 있어요. 위험보험료를 왜 갖고 올 수 있냐면 만약에 그 사이에 사고가 났다면 당연히 우리가 보험금을 지급했겠죠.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이 보험료는 자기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갖고 오는 거예요. 갖고 와서 우리 잉여금 계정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사고가 두 배로 나면 거기서 두 배로 물어줄 거예요. 어쨌든 보험기간 전체로는 보험료와 보험금이 같아지도록 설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보험료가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뭘 취할 수 있지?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기타 비용을 취할 수 있지. 자, 그러면 뭘 넘겨야 되지? 순보험료, 우리 위험보험료와 저축보험료, 여기에 우리가 경과기간이 지나서 갖고 올 수 있는 게 납입 후 유지비용이 같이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그 보험기간이 경과가 됐어요. 그럼 우리 뭐 갖고 올 수 있죠? 위험보험료 갖고 오고요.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올 수 있죠. 그러면 결국 저축보험료만 특별계정에서 운영되는 이런 구조예요. 자, 납입보험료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납입보험료 안에는 순보험료가 있고요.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 이 부가보험료라고 하는 이름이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으로 한꺼번에 수정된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특별계정으로 넘겨야 될 거, 우리가 취하지 못하는 거 뭐 넘기죠? 순보험료하고요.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 특별계정에서 주식 채권 같이 펀드에 운용을 하고요. 경과기간이 지났어요. 그러면 갖고 올 수 있는 거 있죠. 뭐 갖고 오냐면 우리 위험보험료하고 납입 후 유지비용 다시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만약에 이분이 어떤 사고가 나거나 또는 아니면 해약 환급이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 돈은 그대로 나갈 거고요. 사망보험금이나 해약 환급금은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 우리가 또 갖고 올 수 있는 게 뭐냐면 관련 비용을 갖고 올 수 있죠. 두 가지 비용이 있죠. 특별계정을 운영하는 펀드 운용 비용 갖고 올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최저 보증하는 보증 비용 갖고 올 수 있죠. 아까 저희가 수익률, 순수익률 계산할 때 이익이 나든 손해가 나든 무조건 비용 갖고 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펀드 운용 비용, 보증 비용, 요게 한꺼번에 넘어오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액보험의 현금 흐름 자주 나오진 않지만 나오면 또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고, 요 그림은 안 나오지만 뒤에 보시면 투입보험료 계산하는 거는 시험에 아주 빈번하게 나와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보험료가 들어왔어요. 그럼 우리가 뭘 먼저 취하죠? 계약 체결 비용, 그 다음에 납입 중 유지 비용, 그 다음에 기타 비용을 먼저 취해요. 그럼 뭐가 넘어가죠? 우리 순보험료, 위험보험료와 저축보험료, 그리고 납입 후 유지비용이 넘어가요.
경과기간 지났어요. 뭐 갖고 오죠? 위험보험료하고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오고요. 우리 비용으로 떨어내는 거 두 개 있죠? 펀드 운용비용하고 최저보증비용 갖고 올 수 있다. 요거 염두에 두시고 볼게요. 자, 그렇다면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뭐냐? 순보험료하고 납입 후 계약 유지비용이 넘어간다. 이런 얘기고요. 이거는 결국 납입보험료에서 빼주는 거예요. 그럼 먼저 취한 걸 빼면 되겠죠? 뭐 취했어요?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기타 비용을 취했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같은 내용이고요. 시험 문제에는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는 전액 특별계정으로 투입되어 운영된다. 틀린 거죠. 두 번째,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매일 실적 배당률로 적립한다. 그래서 매일매일 적립해요. 그리고 그때 시가로 평가해서 이익이 나든 손해가 나든 실적 배당률로 평가합니다. 시험 문제에 뭐라고 많이 나오냐면 매일을 매월로 낸다든지 실적 배당률을 공시이율로 낸다든지 이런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문 헷갈리지 말고 정리하시고, 매월 계약 해당일에 해당 월에 자연식 위험보험료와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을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한다. 그러니까 매월 경과기간이 끝나면 위험보험료하고 그 다음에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온다. 그 얘기고요. 자, 밑에 있는 내용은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연식 위험보험료라는 게 뭐냐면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위험이 커져요. 돌아가실 확률도 높고 편찮으실 확률도 높고 위험이 이런 식으로 복리 형태로 커져요. 그럼 원래대로 자연스럽게 보험료를 산출하려면 위험에 비례해서 이렇게 보험료를 만드는 게 자연스러운 자연식 위험보험료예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보험을 판매하면 나이를 먹을수록 계속 보험료가 비싸지겠죠. 근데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경제력이 약해지는 게 인지상정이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보험료를 받는다면 매월 매월 내야 되는 보험료가 다 다르죠. 그러니까 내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업무가 되게 복잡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평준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21만 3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돈을 평균 보험료라고 해요. 이 평균 보험료는 원리가 뭐냐면 요 앞쪽에는 요만큼만 내셔도 되는데요. 이만큼 내세요. 그 대신에 저희가 뒤에 가서 이만큼 내실 거 요만큼만 받을게요. 이런 원리예요. 그래서 보험회사는 앞에서 먼저 많이 받는 것 같지만 이거 쓰지 못하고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책임준비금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보험료 적립금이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나이를 먹으면서 계속 많아져요. 요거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 밑에 내용 한번 볼게요. 연령이 높아져요. 연령이 높아지면 자, 처음에 우리가 보험료 들어와요. 그럼 뭘 취하죠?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기타 비용을 취하죠. 뭐가 넘어가요? 순보험료, 위험보험료, 저축보험료, 납입 후 유지비용이 넘어가죠.
경과기간이 지났어요. 갖고 오죠. 그러면 납입 후 유지비용하고 위험보험료를 갖고 오는데 이 위험보험료가 자연식 위험보험료예요. 그러면 연령이 높아질수록 자연식 위험보험료 어떻게 돼요? 증가하죠. 계속 커지잖아요. 그러면 특별계정의 투입보험료는 어떻게 돼요? 들어갔던 게 계속해서 많이 빠져나오잖아요. 나이를 먹을수록 빠져나오는 위험보험료가 커지잖아요. 그러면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금액은 줄어들겠죠. 요 얘기예요. 투입보험료는 감소하죠. 그래서 연령이 높아질수록 위험보험료 증가하고 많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특별계정의 투입금액은 감소한다. 요건데 이게 만약에 변액연금이나 변액 유니버셜 보험 적립형처럼 보장성이 아니라 저축성 보험이다. 그러면 사망보험금을 조금 넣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위험보험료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변액연금도 나이를 먹을수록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증가해요. 그런데 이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전체 보험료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아요. 그러니까 얘가 빠져나오더라도 실제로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금액은 계속 증가한다는 뜻이에요. 밑에 보면 변액연금은 저축식 상품이기 때문에 위험보험료 자체의 비중이 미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10년 경과 후에 계약 체결 비용이 상각이 완료되고 그러면 특별계정의 투입보험료는 위험보험료가 많이 빠져나오더라도 증가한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문제 보면 자, 우리 연령이 높아질수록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증가하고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감소하는데 증가한다. 이런 문제 나온 적 있고 특별계정 종류에 따라서 특별계정의 투입보험료가 변동한다라고 했는데 특별계정 종류에 따라서 변동하는 것은 아니죠. 위험보험료 크기의 변동에 따라서 변동하는 거죠. 이런 것도 잘못된 지문이고 여러분이 그래서 요거는 원리 자체는 여러분 이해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보험료가 들어왔어요. 뭐 취하죠? 우리 처음에 계약 체결 비용, 그 다음에 우리 납입 중 유지 비용, 그 다음에 기타 비용 취하고요. 뭐가 넘어가죠? 순보험료, 위험보험료, 저축보험료 넘어가고 납입 후 유지 비용이 넘어가죠. 나중에 경과기간 지났어요. 뭐 들고 오죠? 위험보험료하고 그 다음에 계약 후 납입 후 유지비용이 다시 일반 계정으로 들어오죠. 자, 그러면 나이를 먹을수록 자연식 위험보험료 어떻게 되죠? 커지죠. 그러면 빠져나오는 금액이 많아지니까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감소해요. 감소. 빠져나오는 게 많아지니까 감소해요. 근데 변액연금은 원래 위험보험료의 비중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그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커짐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금액은 계속 증가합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이 한 통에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특별계정의 운용보수인데요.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챙겨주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미 배웠어요. 뭘 배웠냐면 고객이 있으면 고객이 판매회사에다가 돈을 내고요. 판매회사가 운용회사에다가 돈을 내고요. 운용회사가 판매회사를 통해서 수익증권이나 주식을 주고요. 이 운용회사가 독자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고유재산과 섞어서 운영하지 못하도록 신탁회사에 맡긴다. 그래서 운용 지시하고 감시한다. 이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원래 운용에 관련된 보수는 똑같아요. 보시면 특별계정의 운용보수는 특별계정 적립금에 대해서 일정률로 부과한다. 예를 들면 운용보수 1%입니다. 그러면 적립금의 1%를 낸다는 뜻이에요. 얼마마다 한 번씩 내느냐? 매일매일 냅니다. 그래서 매일 특별계정에서 일반계정으로 차감이 되고요. 이 운용보수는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얼마나 운용이 어렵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펀드 리스크 정도에 따라서 차등이 되고요. 그래서 위험하면 더 많이 내야 되고 비교적 안정적이면 적게 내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운용보수는 뭐냐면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운용 또는 관리를 위해서 보험회사가 수취하는 게 운용보수고요. 그다음에 수탁보수는 뭐냐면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을 보관 관리하고 지시를 이행하고 운용 업무를 감시하는 신탁업자에게 주는 게 수탁보수고요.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이해가 되시고요. 사무관리보수는 투자회사 같은 경우는 업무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반 사무관리회사를 두고 거기서 운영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회계 업무, 기준가격 산정 업무 이런 것들을 일반 사무관리회사에게 맡겼을 경우에 일반 사무관리회사에게 주는 게 사무관리보수예요. 여기서 일반적인 펀드하고 다르게 변액보험은 투자 1인 보수라는 걸 주거든요. 이거는 왜 주는 거냐면 이런 개념이에요. 저희가 투자 1인, 우리가 앞에서 자본시장법에서 금융투자업을 6개로 나눴죠. 우리가 개인의 자산을 단독 운영할 때 자문만 해주면 투자 자문업, 맡아서 운영해주면 투자 1임업. 그래서 이 투자 1인 보수는 1임업자에게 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계약자들이 여러 개 돈을 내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돈을 내요. 이거를 운용회사가 운영하면 운용보수를 받으면 되는데 만약에 사고가 나면 보험금을 보험회사가 주는 거예요? 운용사가 주는 거예요? 이건 보험회사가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판매와 보상 이거를 한꺼번에 보험회사가 해요. 한꺼번에 보험사가 하니까 이거 운영하는 전체를 운영하는 보험회사한테 운영보수라는 개념으로 주는 거예요. 그런데 펀드를 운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운영은 누가 운영해요? 운용사가 운영을 하죠.
그러면 여러 사람이 낸 거 보험회사가 알아서 운영을 하고 이 펀드 운용에 대해서는 보험회사와 운용사 간의 1대1로 투자 일임 계약을 맺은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펀드 운용에 대한 대가를 투자 일임 보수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투자 일임을 위해서 누구한테? 운용사한테 투자 일임업, 운용사 또는 이 투자 일임업을 하는 사람이 맡는다면 투자 일임업자에게 주는데 통상은 운용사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운용보수 전체적으로 운영하면서 보상도 해주는 보험회사에게 주고, 펀드 운용은 원래는 운용보수로 줘야 되는데 투자 일임 계약 형태로 보험회사와 운용사가 1대1로 맺은 투자 일임 계약의 형태로 운용을 하기 때문에 투자 일임 보수라는 이름으로 주고, 돈 맡아 있는 사람은 똑같이 수탁보수 주고 일반 사무관리회사에 사무관리와 관련된 사무관리보수 준다. 이렇게 똑같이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보면 최저 보증비용은 특별계정의 적립금에 대해서 일정률을 부과하고요. 얘는 매일 또는 매월인데 통상적으로는 이것도 매일이에요. 그래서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러면 최저 보증비용은 도대체 뭘로 차등하는 거야? 그 회사가 뭐를 보증하겠다, 얼마를 보증하겠다, 그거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겠죠. 위에 펀드 운용은 이 펀드가 얼마나 운용이 어려워, 이거에 따라서 비용이 차이가 있지만 최저 보증은 상품이나 보증 내용에 따라서 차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운용보수는 펀드의 운용보수는 펀드 리스크, 위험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고 최저 보증 비용은 뭐에 따라서 상품 및 보증 내용에 따라서 달라진다. 요거 챙겨두시고요. 적용률은 변하지 않으면서 적립금액에 따라서 금액만 변동하도록 하고 있다. 밑에 보면 매일 차감되는 금액은 동일하다, 다르다. 요거 여러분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 변액종신하고 변액연금 VUL 있는데 얘는 중요한 게 의무 납입 기간 중이에요. 의무 납입 기간 중이라고 하는 건 보험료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중이란 얘기고요. 얘는 자유 납입 기간 중이에요. 그러니까 납입 중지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왼쪽에 있는 거는 저희가 했던 거예요. 보험료가 계속 들어오는 일반적인 변액보험은 돈 들어오자마자 우리는 뭘 빼요? 우리 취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기타 비용 취하면 되고요. 뭐 넘겨요? 순보험료하고 납입 후 유지 비용 넘겨요. 기간 지나면 뭐 갖고 와요? 위험보험료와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납입보험료를 정액 정기납으로 해요. 그럼 여기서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 차감해요. 뭐 차감하는 거예요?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기타 비용 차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월 공제액이 차감되고 경과기간이 지나면 두 개 갖고 와요. 뭐 갖고 와요? 자연식 위험보험료하고 납입 후 계약 관리비용 갖고 오는 거죠. 이게 아마 오탈자일 것 같아요. 계약 유지비용이에요. 교재에 있는 대로 썼기 때문에 표는 여러분이 봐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가지 비용 갖고 온다 그랬죠. 첫 번째, 펀드 운용 비용 매일매일 차감하고요. 얘는 뭐에 따라서 달라져요? 운용 형태나 리스크, 위험도에 따라 달라지고요. 두 번째, 최저 보증 비용 갖고 오죠. 이것도 매일매일 바뀌고요. 얘는 뭐에 따라 달라져요? 상품과 보증 비용에 따라 달라진다. 요거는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계약자 적립금, 이거는 특별계정 운용 실적을 반영해가지고 매일매일 변동하게 되고요. 보험금이나 환급금, 만약에 지급 사유가 발생되면 특별계정에 있는 걸 일반 계정으로 옮겨서 지급하겠죠. 일반 계정으로 이체 후에 지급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해지 시점에 해지 공제액이 있다. 예를 들어서 약관대출을 받아가셨는데 대출을 안 갚으셨다. 그러면 만약에 지급해야 될 일이 생겼을 때 지급할 때 갚지 않은 거는 빼고 지급하겠죠. 이렇게 갚지 않은 거 빼는 거, 이런 걸 우리가 해지 공제액이라고 하고요. 문제는 자유납입기간 중이에요. 만약에 돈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죠? 돈이 들어올 때와 안 들어올 때 어떻게 다르게 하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표는 여러분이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기타 비용은 돈 들어올 때만 뺀다. 무조건 먼저 뺀다. 이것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자, 자유납입 기간 중이에요. 보험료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기타 비용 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냥 적립금으로 넣어놓는 거예요. 기타 비용 외에 우리가 계약 체결 비용 뭐 이런 막 뺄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안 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기타 비용만 빼고 다 넘기는 거예요. 만약에 돈이 안 들어왔어요. 납입 중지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기타 비용 뺄 게 없잖아요. 돈이 안 들어왔으니까 수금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돈 들어오면 기타 비용 빼고 돈 안 들어오면 기타 비용 빼지 않고, 만약에 돈 들어왔으면 기타 비용만 빼고 다 넘기는 거예요. 무조건. 다 넘겼다가 월 대체 공제액을 빼는 거죠. 맨 마지막에 이제 경과기간 지나면 위험보험료 갖고 오잖아요. 갖고 올 때 우리가 갖고 올 수 있는 거 다 갖고 오는 거예요. 뭐 갖고 올까요? 계약 체결 비용 갖고 오고요. 납입 중 유지비용 갖고 오고요. 납입 후 유지비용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위험보험료 갖고 오고요. 여기서 뭐는 빠지는 거예요? 기타 비용은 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기타 비용은 돈 들어올 때 먼저 떼고 돈 안 들어오면 안 떼니까. 이해되시죠? 만약에 자유납입 기간 중이다. 그러면 돈 들어오면 기타 비용 빼고 다 넘기고 돈 안 들어오면 어차피 돈 들어온 거 없으니까 뛸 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하죠. 그러면 월 경과기간 지나면 한꺼번에 다 갖고 오는 거예요. 예, 뭐 갖고 오는 거예요?
우리 납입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유지 비용, 납입 후 유지 비용, 위험보험료 한꺼번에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돼요. 자유납일 경우에는 처음에 기타 비용을 차감합니다. 그리고 나서 월 대체보험료 한꺼번에 띄는 우리 보증금에서 까는 거 다 갖고 오는 거죠. 위험보험료하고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 여기서는 기타 비용만 빼는 것이고 선택 특약 보험료 한꺼번에 갖고 오는 거예요. 자, 문제는 변액상품의 종류와 상관없이 실제 투입되는 투입보험료의 계산 방법은 동일하다? 그렇지 않죠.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문제도 틀린 문제다. 챙겨두시고요. 자, 특별자산의 유형. 그래서 우리 특별자산의 형태는 선택할 수 있고 운용 방법은 지시할 수 없다. 그래서 주식형, 채권형, 혼합형. 얘도 아주 자주 나오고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채권형이에요. 자, 보시면요. 주식형이냐 채권형이냐 혼합형이냐는 일단 기본적으로 외워야 될 건 60%예요. 주식이 60% 이상이면 주식형, 채권이 60% 이상이면 채권형이에요. 그런데 법률적으로 봤을 때 주식형에는 주식 60% 이상 말고는 제약 조건이 없어요. 그런데 채권형에는 채권이 60%인데 주식이 한 주도 있으면 안 돼요. 주식에 투자 안 하는 게 원칙이에요. 만약에 주식에 투자하고 섞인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혼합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시험에 대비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실전에서는 어떠냐면 주식형은 주식 60% 이상 그리고 채권 웬만하면 채권 보유 안 합니다. 채권형은 채권 60% 이상 그리고 주식은 한 주도 없죠. 주식과 채권이 섞이면 혼합형이에요. 그런데 섞이면 어디서 만나겠어요? 50대 50에서 만나지 않겠어요? 주식이 50 넘어가면 주식 혼합형, 채권이 50 넘어가면 채권 혼합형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할 건 채권형에는 주식이 한 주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건 꼭 기억하시고요. 자, 주식형은 뭘 추구하겠어요? 수익성을 추구하겠죠. 그럼 언제 성과가 나겠어요? 주식시장이 활황이 되면 수익이 나겠죠. 단점은 뭐예요? 주식시장이 폭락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요. 얘는 제일 위험한 거기 때문에 운용보수가 상대적으로 높겠죠. 그래서 고위험, 고수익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요. 채권형은 어때요? 우리 제일 안정적이죠. 장점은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금 보전 가능성이 높고요. 급격한 수익의 등락이 없죠. 여기 두 번째, 원금 보전 가능성이 높다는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원금이 보장된다는 틀린 거예요. 채권형의 경우에도 채권 발행한 회사가 부도나면 손해날 수 있거든요. 원금 손실이 가능해요. 그런데 그 가능성이 매우 적다는 것이지 원금 보장이 확실하다는 건 아니고요. 그런 지문 유의하시고 단점은 고수익을 기대하기 곤란하죠. 그래서 저위험 저수익으로 분류를 합니다. 자, 그럼 두 개가 섞여 있는 우리 혼합형은 어때요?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죠. 채권의 안정성, 주식의 수익성, 그리고 주식 혼합형, 채권 혼합형으로 구분합니다.
그럼 단점은 뭐예요? 주식시장이 활황이 되면 주식형에 비해서 수익이 저조하다는 건 단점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그래서 얘는 중위험 중수익으로 비교합니다. 밑에 보시면 채권형 펀드는 주식 관련 사채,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는 투자가 가능하다. 주식에는 투자할 수 없지만 주식과 연결된 뭐 예를 들면 우리 전환사채라든지 뭐 신주 인수권부 사채라든지 이런 건 채권이기 때문에 그런 사채나 관련 파생 상품에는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가끔 이런 지문 나올 수 있고요. 단기 채권형 펀드는 원금 손실 발생 가능성이 거의 없는 MMF를 얘기하는 거죠. 위에 문제 보시면 채권형 펀드는 주식의 30% 이하로 투자할 수 있다. 한 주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요 문제 요건 정답은 아닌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정리하시고요. 예, 이번 시간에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